함수 fx에 대해서 보기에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른 것은, 이것은 딱 미분계수 정의 f'-2죠. f'-2의 값이 존재하면 x는 마이너스 2에서 미분 가능한 것인데 미분 가능하면 당연히 그 점에서 연속하죠. 역은 성립하지 않지만요. 이것도 f'-2죠. f'-2가 1이면 x는 마이너스 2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니까 x의 증가량이 여기서 이거 빼면 딱 3h죠. H가 0으로 가면 두 점은 x는 마이너스 2인 점에서 딱 붙어요. 그럼 이것도 f'-2의 정의 역시나 1이죠. 수렴단이 보이도록 따로따로 변형해봐도 마이너스 f-2 플러스 f-2, 이거는 마이너스 묶어내면 여기서 이렇게 빼면 2h 돼야 되니까 2h하고 곱하기 3분의 2 빼면은 마이너스 h 돼야 되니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3분의 1. 이 부분이 각각 f'-2, f'-2가 맞죠? Fx는 그래프로 살펴보면 x절편 x는 마이너스 2 절대값에서 꺾어 올리면 x는 마이너스 2에서 미분 불가예요. 식으로 살펴봐도 절대값 안이 0이 되는 마이너스 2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미분하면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죠. 그래서 f'-2는 존재하지 않아요.